아무튼 가치를 찾아보세요. 세상에 하찮은 일은 없습니다. 명품은 디테일이 결정한다고 하잖아요. 명품 인생은 일상의 사소함이 결정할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아무튼 트로트 송민경입니다. 때로는 바람이 지나가는 걸 듣는다. 그리고 생각한다. 바람이 지나가는 걸 듣는 것만으로도 태어날 만한 가치가 있구나. 포르투갈의 시인이자 철학자인 페르난두 페소아의 시 사물들의 경이로운 진실의 한 구절인데요. 100% 공감합니다. 꽃이 피는 걸 보고 바람이 지나가는 걸 듣고 가족이나 친구들이 미소 짓는 것을 바라보는 것, 그 사소한 일들이 사실은 우리가 살아갈 가치를 지니는 귀한 일들입니다. 네, 최석준의 꽃을 든 남자였습니다. 일요일 오후 2시. 누군가는 그러더군요. 뭔가를 하기에 너무 늦거나 빠른 시간이라고요. 외출을 하자니 살짝 늦은 것 같고, 저녁을 준비하자니 살짝 빠른 것 같고, 그래서 좀 미적미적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트를 함께하기에 딱 좋은 시간이죠. 차 한잔 마시면서 혹은 운전하면서 좋은 노래를 듣다 보면요. 그것만으로도 살아갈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텐션 높여서 신나게 달려볼 텐데요. 우리 찌니님들 함께 해주실 거죠? 저녁 9시에서 옮겨온 찌니님들, 또 새롭게 찾아주시는 찌니님들 모두 모두 대환영합니다. 먼저 오신 분들 잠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동원님께서 오셨네요. 아트 사랑해요 해주셨고요. 허클베리피님께서 주말에도 아무튼 아무튼 트로트와 송디님을 본방사수 시작합니다. 송디님, 찌니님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라고 또 밝게 인사해 주셨습니다. 조익주님께서도요. 아무튼 송디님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또 안부 인사 주셨고요. 호랭이님께서도 오셨네요. 송아 반갑습니다 해주셨어요. 6619님께서도요. 문안드리러 왔어요. 늘 사랑하는 불교방송 함께합니다 해주시면서 신청곡 보내주셨고요. 마요 테너님도 오늘도 변함없이 찾아와 주셨네요. 불교방송이니까 불교 노래도 한 번씩 틀어주시나요? 라고 해주셨는데 신청해 주시면요. 뭔들 틀어드립니다.
마이부산 울산대구님께서도요. 찬불가도 틀어주실 것 같다고 또 이렇게 답변까지 친절하게 해주셨네요. 5961님께서 늦은 출첵합니다. 3월의 느낌 참 좋아요 해주시면서 신청곡 같이 보내주셨고요. 불교방송 앱으로 들어오셔서 서로 안부도 확인하시고요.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는 찐님들도 많이 계신데요. 아트가 전국의 찐님들을 잇는 그런 오작교가 된 것 같아서 참 행복합니다. 무유진님께서도요. 반짝반짝 영원히 빛나는 나이별 송디님, 오늘 도량의 기도가 있어서 기도하고 오느라고 좀 늦었어요. 아프지만 집중해서 간절한 마음 담아 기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해요 라고 또 예쁘게 문자 보내주셨고요. 허클베리피님께서 무유진님 어서 오세요. 아직까지도 몸이 아프시네요. 잘 회복하시길요. 또 이렇게 안부를 전달해 주셨네요. 그러니까요. 무유진님께서 좀 몇 주 되신 것 같은데 아직도 좀 덜 나으셨나 봐요. 얼른 쾌차하시길 저 송디도 바랄게요. 마이부산 울산대구님께서도요. 남부지방의 송디 찐 찐 찐 찐 팬 양대산맥 허클베리피님과 무유진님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또 같이 인사 주셨네요. 주말 오후 2시에서 4시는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가 접수합니다. 졸음과 나른함을 확 깨워줄 신나는 노래들을 준비하는데요. 주말로 옮겨온 송디 응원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안부도 전해주시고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도 같이 해주세요. 문자는요. 아시죠? 샵 2842 우물정 2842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과 사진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불교방송 앱은 무료니까요. 앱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앱에서 우리 찐님들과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꽃도 같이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오늘 1부에서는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선곡 꼬꼬선 준비합니다. 자동 연상되는 노래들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면서 음악의 시간에 푹 빠져보는 그런 시간이고요. 2부에서는요. 사색과 함께 음악을 즐겨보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할게요. 트로트는 인생을 어느 노래보다도 더 잘 담은 그런 음악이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딱 내 얘기 같은 트로트 한 곡에 눈물을 쏟기도 하고 백만대군의 응원을 받은 것처럼 힘을 막 얻기도 하는데요. 가사를 음미하면서 노래를 만나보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준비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노래방에서 과연 뭘 떠올리게 될까요? 이게 무슨 일이고 하하하 큰거 온다 이렇게 노래방에서 목이 터져라 신나는 노래도 부르고 눈물 펑펑 쏟으면서 슬픈 노래도 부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감정이 씻겨나가고요. 다시 미소를 짓고 일도 으쌰으쌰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많은 게 인생이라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웃으면서 사는 게 좋잖아요. 한 번 웃으면 하루 젊어진다고 하니까 자주자주 웃으면서 살아야겠습니다. 젊어져서 그런가요? 아니면 봄이어서 그런가요? 어디 좋은 곳으로 떠나고 싶어지는데요. 화개장터 신나게 구경하면서 미운 사람과 빠이빠이 하고 화나고 속상한 일과도 빠이빠이 하세요. 소중한 것들만 마음속에 간직하고 지키면 됩니다. 우리 찐인들한테 소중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누구예요? 빠이빠이 할 건 빠이빠이 하고 간직할 건 간직하면서 살면 될 것 같은데 참 어려울 것도 없는데 이게 또 머리로는 되는데 우리 사람 마음이라는 게 또 이게 되지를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가끔은 참 사는 게 뭘까? 나는 왜 존재하는 걸까 하면서 철학적 고민이 찾아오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요. 그냥 지금 이 순간 오늘을 열심히 사는 것입니다. 물론 열심히 살아도 늘 후회는 남기 마련인데요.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는요. 하고 후회하는 게 더 낫습니다. 헤어지는 게 무서워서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 것보다는 사랑하고서 후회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요. 누군가 내게 다가오는 것도 또 사랑하고픈 누군가에게 다가가는 것도 망설이지 말고 자신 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로, 그리고 걸음보다는 두 바퀴 자전거 페달을 열심히 밟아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달려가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우리 한 번뿐인 인생. 기왕이면 사랑하면서 살아야 하고 또 폼나게 살아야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폼나게 살 수 있냐고요? 글쎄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눈치 보지 말고, 그리고 또 우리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남들이랑 이렇게 비교하지도 말고 내가 원하는 길로 내 자신에게 만족하고 또 내 자신을 다독이면서 그렇게 가면 되겠죠. 좋은 사람 만나서 열심히 사랑하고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러면요, 한평생 폼나게 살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누구나 각자의 이름표를 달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기 마련인데요. 만약에 내 인생에 이름표를 붙인다면 어떤 이름표를 붙일 수 있을까요?
자기 일에 대한 이름표도 붙일 수 있을 거고요. 인생관을 담은 이름표도 붙일 수 있을 텐데요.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는 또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조금은 더 중요하잖아요. 그날을 위해서 사랑이라는 이름표를 붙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으면서 살면, 그리고 또 내 일도 사랑하고 이렇게 사랑 가득한 하루를 살면 하루하루가 행복하잖아요. 현철의 사랑의 이름표 꼬꼬선 끝곡으로 보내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에 2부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